음.
그게 너무 익숙해지니까 데스티니 할 때 불편하더라고. 자동 움직이가 안 되다니.
아. 그니까. 킬만 누르면 자동으로 가는데 이게 안 된다. 아, 왜 더블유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지? 그냥 던전이라도 맞나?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나는 이렇게 만들지 않았어, 이 사람을.
아.
잠깐만.
아이고 또 칠십오 네. 그럼 백오십을 받았나? 아이고 짜다.
어, 그래도 한, 더 돌려봐요. 될 것 같은데.
백 백 개. 다음.
두 개만 더 하면 되지.
여기에 남는 거 여기에 남는 거.
다른 행성으로 날아가.
어 앵그레마 나에게 광행권 줄래? 네!
오!
<laughs>
<laughs> 이게 되네?
<laughs>
오, 대박. 음, 할 수 있나?
네.
아,
<laughs>
어라?
아 씨. 날 속였어.
어라라. 아니, 근데 태우기 어려운데? 내가, 내가 들어가.
아니 진심 무슨 물총새처럼 쏙 들어가.
<laughs>
물보라도 없이.
나는 적절하게 나려고 했어.
가십오 도였는데요.
아, 그랬어? 그건 몰랐네.